유선?
무선?
당신의 선택은?
선없는 즐거운 토브넷!
선없는 즐거움 토브넷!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권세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빈입니다.
오늘도 토브넷의 대박 상품을 들고 왔는데요. 어떤 상품인지 바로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요즘 가정집에서까지 아주 주문 폭주라고 하는데요. 바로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입니다.
아니, 제가 가정집에선 무선 CCTV 설치하는 게 필수라는 생각은 못했거든요.
네. 저도요, 저도요.
아니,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저희 집 옥상에 누군가 올라온 흔적이 있고 또 담배 꽁초도 보이고 심지어 집 앞에 세워둔 차에 스크래치가 나서 블랙박스를 확인해봤더니 전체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없어서 결국 제 사비로 수리했거든요.
<gasps> 와, 아니 진짜 너무 억울한 일이네요. 진짜 너무 화나, 진짜.
너무 화가 났어요. 그런 일을 몇 번 겪다 보니까 인터넷 없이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 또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는 무선 CCTV가 진짜 절실해졌다니까요.
아니 저희 아버지도 이제 농사일을 하시는데 그 공들여놓은 밭에 누가 막 이렇게 막 훔쳐가고 절도하는 사건들이 많아졌대요. 아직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대박.
아니 밭 앞에 이렇게 항상 지키고 서 있을 수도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아 진짜.
진짜 걱정 많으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산속 안에 CCTV를 설치하는 건 너무 쉽지 않은 데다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 어떻게 보면 사면 초과죠, 여러분.
맞죠. 하지만 이제는 부모님이 걱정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 이제 방송 끝나고 이 CCTV 가지고 부모님께 <laughs> 내려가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전기만 꽂으면 누구나 설치할 수 있는 반경 200m 무선 연결 CCTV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방향도 자유롭게 돌려보고 확대 기능도 있는데다가 양방향 음성도 가능한 원격 제어 시스템이라면 믿으시겠어요?
믿을게요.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카메라는
토브넷의 힌트 상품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쉽다, 빠르다, 간편하다.
일단 기존 유선 CCTV들과의 차이점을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네.
기존 CCTV들은 복잡한 배선 작업으로 인해서 사실 설치 비용이 굉장히 높죠?
맞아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 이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는 전기만 연결하면 설치가 끝이에요.
끝!
복잡한 배선 작업이 전혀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기만 꽂으면 실행되는 걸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 유선 CCTV들은 카메라 위치를 바꿀 때마다 이런 간단한 문제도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고요.
맞아요.
이런 거 하나하나 사실 비용으로 이렇게 따지면은 높은 유지보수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이 부분도 토브넷은 내장된 자동 복구 솔루션으로 재부팅만 해주면 자동으로 연결이 복구되고 유지보수 비용이 굉장히 절감되죠.
진짜 똑똑한 제품.
네.
일반 유선 CCTV를 네트워크 설정을 하다 보면은 IP 주소 또 DNS 서버 뭐 이런 어려운 것들 일반인들이 쉽게 설정할 수 없는데요.
아, 어려워. 아, 맞아요.
토브넷은 자동으로 모든 설정이 완료가 돼서 편리한 시스템 설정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진짜 대박 기능이 있어요. 그 기존 한쪽 벽에 한 곳만 바라보는 CCTV들 너무 답답하지 않으셨나요?
답답합니다. 하지만 토브넷은 다르죠. 스마트폰으로 보면서 쉽게 방향도 돌려보고요. 잉 해서 확대도 가능하다는 거. 게다가 양 방향으로 음성 지원 대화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진짜 이 부분이 큰 장점이에요. 기존 유선 CCTV의 가장 큰 문제인 복잡한 배선 작업에서 오는 관리 문제와 설치 장소의 제약이 크다는 점을 이 토브넷이 완전히 해결해줬어요. 그 토브넷은 직선거리 200m, 장거리 무선 연결로 간편하게 어디든 설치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냐? 바로 내가 설치하고 싶은 어디에서나 복잡한 설치 과정, 비용 들이지 않고 손쉽게 CCTV를 설치할 수 있다는 거죠. 비닐하우스에 딱 붙여놨다가 수확이 끝나면 떼가지고 창고에 옮겨달아도 된다는 거예요.
오호! 여러분, 농어촌, 공장, 사업장, 가정까지. 아니, 이거 완전 실속형 맞춤 CCTV 아닌가요, 여러분?
맞죠, 맞죠, 완전 맞죠. <laughs> 토브넷의 히트 상품이라고 말할 만한데요.
네.
게다가 놀라운 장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가 무려 8대까지 무선 CCTV와 연결이 되고요. 또 실시간으로 원격 확인까지 할 수 있어요.
아니, 원격으로 하면 어떻게 확인이 가능하나요?
지금 바로 보고 계시는 토브넷에서도 가능하고요. 태블릿, 휴대폰, 노트북 이런 데에서도 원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 아니, 그 영상 저장 용량도 굉장히 놀라운데요. 여러분, 무려 최대 6테라까지 가능합니다. <laughs>
6테라요? 진짜 대박 상품 맞네요.
네.
<laughs>
여러분, 실외용 디자인이 이뿐만 아니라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laughs>
거기에 실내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상당수 고객분들이 큰 관심 보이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공사 현장, 캠핑장, 병원, 커피숍, 놀이동산, 비닐하우스, 어린이집, 펜션, 공원 등등 정말 다양한 장소에서 고객님들이 실제로 사용해주고 계시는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CCTV 찾고 계신가요? 멀리 가지 마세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토브넷이요.
여러분, 요즘에 뉴스 보시면 그 중국산들 요즘 많이 막 <gasps> 밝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안 돼요.
돈 괜히 버리지 마시고 이 설치 비용 0원, 혼자서 편하게 설치하고 사용도 간편한 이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로 내 소중한 공간을 안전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저희 집 앞에 설치해서요. 제 차 안전하게 <laughs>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얼른 CCTV 들고 내려갈게요, 아빠.
아빠, 아빠 영상통화.
<laughs> 아빠!
<laughs> 토브넷의 프리미엄 대박 카메라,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자, 빨리 갖고 갈게요.
<laughs>